안녕하세요 여러분, 둥그리쌤입니다. 예로부터 한국인은 밥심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벼와 뗄래야 뗄 수 없는데요. 수확을 마치고 난 뒤 논에는 하얀색 무언가가 여기저기 놓여 있습니다. 이 거대한 마시멜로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사일리지에는 볍씨를 떼어내고 남겨진 지푸라기가 가득가득 채워져 있답니다. 여러분 혹시 새끼를 꼰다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새끼란 볏짚, 즉 지푸라기를 꼬아 만든 줄을 의미하는데, 질기고 튼튼하며 수확이 끝난 뒤에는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지푸라기로 새끼를 꼬아서 바구니, 멍석, 가마니 등의 생활용품을 만들어 사용했어요. 모든 것이 풍족해지고 발전한 현재 지푸라기로 새끼를 꼬아 무언가를 만드는 것 대신 가축의 먹이가 되는 건초 사일리지로 대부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끼꼬기를 참 보기 어려워졌는데요. 오늘은 잊혀진 농촌문화 새끼꼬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옛 시절로 돌아가 보시죠. 레고! 그럼 어깨 너머 배운 새끼줄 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원하는 만큼 짚을 잡아 아래쪽을 다른 짚으로 묶어 고정시켜줍니다. 지푸라기가 움직이지 않게 단단하게 고정시키는 것이 중요해요.
묶어주고 이게 이제 지지대가 될 겁니다.
이렇게요. 고정시킨 부분을 발로 잡아 단단히 고정한 뒤 짚을 두 갈래로 나누어 각각 손으로 잡아주세요.
잡고 두 갈래로 나눠요. 두 갈래. 나눈 다음에 얘를 잡고 이렇게 밀면서 손이 안 돌아가냐?
직사광선보다는 그늘에 말린 지푸라기가 새끼를 꼬기에 좋은데 너무 바짝 마른 짚은 잘 부스러지고 먼지가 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분이 있는 지푸라기를 사용해 새끼를 꼬아줍니다.
너무 건조한데? 잠깐만요. 담가놔야 될 것 같아.
짚의 상태를 봐가며 물에 담근 뒤 사용하거나 중간중간 물을 뿌려 꼬아주세요.
밀면 얘도 돌아가고 얘도 돌아가고, 그래서 얘네 둘을 돌려줘.
두 갈래의 지푸라기를 손바닥으로 힘주어 밀며 각각 꼬아주고 바로 당겨와 한 갈래로 합쳐줍니다.
다시 이렇게 돌리고 얘도 돌아가고 돌아가고 이걸 반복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이렇게 새끼줄이 생기고 있죠.
일정한 두께의 새끼를 만들기 위해서는 지푸라기가 빈 곳에 다른 지푸라기를 추가하며 꼬아주면 됩니다.
이게 잘 섞어봐. 이렇게 해서 집을 섞어가면 되는 거예요.
저처럼 짧은 짚을 사용하게 되면 여러 번 짚을 추가해 엮어야 해 번거롭고 완성된 후 다듬는 일이 많아지니 긴 짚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래서 물이 너무 없어요.
완성된 새끼줄은 가위로 다듬어 모양을 잡아줍니다.
볏짚을 사용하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새끼줄 꼬기 시작!
긴 거.
끝을 잘 묶어주고 발로 딱 고정!
딱 고정, 고정. 네, 절반 딱 나눠서. 얘도 돌리고 얘도 돌리고 얘끼리 돌리고 할 겁니다.
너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밀고 모아주고 밀고 모아주고 밀고 모아주고.
오, 아까보다 잘하고 있어.
되면 이렇게 꼬아지기 시작하죠.
끝까지 까주세요. 끝나가고 있어. 조금이만 해서 짠 해줘. 응. 그것만 끝까지 다 꼬고. 이게, 이, 이게 우는 이유가 팽팽히 안 들어가서 그래. 응. 어? 이거 좀 울었네. 좋아, 좋아.
이제 만든 새끼줄을 이용해서 크리스마스 리스를 만들어 볼게요.
어둠을 헤치고 음.
오, 튼튼해졌어. 꽁지도 잘라.
그리고 얘도 신경 썼으면 좀 다듬어서 주세요.
짜잔. 눈이 한 번만 더 가 나타나는 거지.
짠!
조카가 뽑아.
이거 눈, 눈, 눈 피 흘리는 산타예요.
어, 우네.
어?
아, 귀엽네.
루돌프도 할게요.
막 따라. 따라.
짠! 달아줬고, 그 다음에
눈에 구르고 오셨어요? 이러겠다.
좀 달아주고. 음, 음. 또 예쁘네요. 이거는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손 다 가렸어.
이렇게. 짜잔! 음, 귀여워요.
좋았어. 벤치 보세요.
오늘 이렇게 열심히 새끼도 꼬고 새끼줄을 이용해 예쁜 작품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